가장 많은 관심을 부른 키워드와 화제의 스타들 소식까지 연예가를 뜨겁게 달군 한 이슈를 전합니다. 스타인 이슈. 열애 사실을 공개한 후 환승연애 논란으로 파장을 몰고 온 한소희, 류준열 씨가 결국 결별했습니다. 두 사람은 열애를 인정한 뒤 약 이 주 만에 공개 연애의 마침표를 찍었는데요.
한소희가 지난달 삼십 일 사진 한 장과 함께 블로그 활동을 재개했는데요. 온라인상에선 홀가분한 니콜 키드만의 모습이 인상 깊다며 이혼짤, 해방짤로 잘 알려진 사진입니다. 한소희가 의미심장한 사진을 올리면서 두 사람이 결별한 게 아니냐는 추측이 제기됐는데요. 결국 한 매체가 두 사람이 최근 결별했다고 보도하면서 두 사람의 짧은 연애가 막을 내리게 됐습니다.
삼십 일 한소희 씨의 소속사는 결별 사실을 알리며 앞으로 배우로서의 활동에 충실하겠다는 입장을 전했습니다. 또한 개인적인 감정으로 대중을 힘들게 만들었다며 그동안의 논란에 대해 사과하고 따뜻한 시선으로 지켜봐달라는 말도 덧붙였죠. 류준열 씨의 소속사 측도 별다른 입장 없이 결별을 인정했습니다. 지난달 하와이 목격담으로 열애설에 휩싸였던 두 사람. 양측 소속사는 사생활이라고 말을 아꼈지만 류준열 씨의 전 연인이었던 혜리 씨가 에스엔에스에 재밌네라는 글을 올리면서 환승연애 의혹이 불거졌습니다. 하루 뒤 한소희 씨가 자신의 개인 인터넷 사이트를 통해 직접 열애를 인정하고 환승 연애설을 부인하는 과정에서 또 한 번 잡음이 일었죠. 이후 에스엔에스로 논란을 일으킨 한소희 씨와 혜리 씨가 감정적이었던 것에 대해 사과하며 논란은 일단락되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환승연애라는 일부 팬들의 주장과 비난이 계속되자 한소희 씨가 환승설을 재반박하는 글을 올리고 혜리 씨를 다시 한번 공개적으로 언급한 후 십 분 만에 삭제한 사실이 알려지며 다시 논란의 중심에 섰는데요.
한소희는 지난달 이십구 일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더 이상의 억측은 저도 피곤하다. 인생의 행복을 쫓다 보니 여기까지 왔다면서 열애 공개 과정에서 불거진 환승연애 의혹을 거듭 부인했습니다. 아무리 해명과 반박을 해도 사그라들지 않은 의혹 제기에 답답한 마음과 억울한 심정을 토로한 건데요. 하지만 이 과정에서 다시 한번 류준열의 전 연인 혜리를 언급하면서 논란을 다시 부채질하는 상황이 됐습니다. 한소희는 이 글을 올린 지 수분 만에 죄송하다, 성격이 급해서라며 게시글을 삭제했습니다.
그동안 팬들과 에스엔에스를 통해 자유롭게 소통해오며 쿨하고 힙한 매력으로 사랑받았던 한소희 씨.
소통이라기보다는 어쨌든 어, 이런 방, 티비나 이런 매체 이외 것들의 중에 가장 팬분들과 밀접하게 있을 수 있는 그런 하나의 공간이잖아요. 그 에스엔에스라는 것 자체가 평범한 이십 대를 보내고 있는 그런 사람이라는 걸 조금 많이 보여드리고 싶기도 하고.
활발한 온라인 커뮤니티 활동과 솔직하고 당당한 발언으로 팬들에게 지지를 받아왔던 그녀지만
저 좀 감정에 솔직한 편이에요. 좀 나쁘게 말하면 가식이라고 하나요? 그런 것들이 좀 없는 편이고, 그리고 좀 어떤 뭐 사람이나 뭐 어떤 것들을 대할 때에 약간 좀 감정을 숨기지 않고 솔직한 면이 있어서 그런 것들이 제 장점 아닌 장점이지 않나.
열애 공개 후 환승연애 논란과 언쟁, 갈등이 계속 이어지며 매력으로 느껴졌던 솔직함이 불편한 논란을 만든 상황. 결국 삼십 일 양측은 결별을 인정했고 톱스타 커플의 상처만 남은 공개 연애는 보름 만에 막을 내리게 됐습니다. 두 사람의 일로 인해 함께 호흡을 맞출 것으로 기대됐던 한재림 감독의 현혹에도 관심이 다시 쏠리고 있는데요.
두 사람이 호흡을 맞추기로 했던 영화 현혹 역시 난감한 상황에 놓였는데요. 다만 두 사람의 출연이 공식적으로 확정된 상태는 아닙니다. 한재림 감독과 류준열은 조만간 새 시리즈 더 에이트쇼로 공식 석상에 나설 전망인데요. 이 자리에서 어, 현혹과 관련된 입장을 밝히게 될지 주목됩니다.
두 사람 모두 상처를 잊고 팬들의 바람처럼 본업에 집중하는 멋진 모습을 보여주기를 기대합니다.